유정이. 아, 귀여워. 언니 첫사랑 얘기해주세요. <laughs> 귀여워. 그런 게 관심이 있을 나이지. 내가 유정이 나이 때 첫사랑 얘기를 해줄까? <laughs> 유정이 나이 때였어. 내가 초등학교에서 졸업을 하고 중학교 1학년, 이제 중학교 1학년이 돼가지고 우리 신도시여가지고 제가 1회 졸업생이에요. 중학교 1회. 선배님이 없어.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를 가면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내가 왠지 되게 큰 사람 같은 거야. 너무 이제 하루하루가 되게 새롭고 즐겁고 기대되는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죠. 그리고 저희는 1회이기 때문에 선배도 없고 우리가 막 마음대로 막 할 수 있는 거야. 그리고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늘 반장이고 회장이었기 때문에 늘 저를 따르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. 그게 이제 중학교 가서도 연장선이 된 거지. 재밌게 다녔단 말이에요. 근데 어느 날은 중학교 1학년 때였어요. 베프예요. 제 베프 김민선이라고 있어요. 그 친구랑 둘이서 복도를 막 지나가고 있었어요. 근데 그 아이의 주변에 빛이 번쩍번쩍번쩍 빛나는 거예요. 웬일이야. 빛이 확 나는 거예요. 근데 그 친구의 얼굴은 굉장히 까맸어요. 뾰족한 얼굴이었거든요. 얼굴 조그맣고 되게 잘생긴 거예요. 아랍의 왕자 같은 느낌? 되게 귀티나게 생겼어. 그런 아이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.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뚜벅뚜벅 이렇게 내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걸어오고 <laughs> 옆으로 지나가는데 내 친구랑 동시에 내 거야! <laughs> 내 거야! 그 친구랑 나랑 동시에 내 거야! 그때 이후로 제 첫사랑이 시작이 됩니다. 네. 제가 태어나서 초등학교 때 되게 좋아했거든요. 이승철 선배님을. <laughs> 이승철 선배님 이후로 처음으로 첫사랑에 빠집니다. 짝사랑이었죠. 아니나 다를까 이 친구를 좋아하는 여학생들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. 잘생겼으니까. 그리고 그 친구가 항상 축구를 했어요. 근데 그 전에 등교를 까만 세단을 타고 학교를 왔어요. 아마도 기사분인 것 같아요. 기사분이 그 친구를 내려주고 갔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 친구를 볼 수 있는 유일한, 마음껏 볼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<laughs> 그 친구가 축구할 때였어요. 등교를 해서 축구를 할 때. 그러니까 그 차에서 내리면 바로 운동장으로 가가지고 친구들하고 축구를 해요. 등교 시간 전까지. 그 시간이 내가 마음껏 그 친구를 볼 수 있는 시간인 거예요. 또 축구는 겁나 잘해. 그래서 축구하는 걸 보다 보면 내가 완전 세상에 나 그런 걸 처음 본 거지. 저렇게 멋있는 사람이 있는지를 처음 본 거예요.
그래가지고 그 친구를 좋아하기 시작해서 1학년, 2학년, 3학년이 될 때까지 정말 많은 그 경쟁자들이 있었어요. 그 친구를 좋아하는 <laughs> 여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한 명 한 명 다 물리쳤어요. 그럼 내가 이 정도 한 명 한 명 다 물리칠 정도면 내가 누군지 정도는 그 친구가 알 거 아니에요. 3학년이 됐어요. 그 친구의 이제 친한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. 소개시켜줄게. 야, 네가 그렇게 원하면 만나봐라. 그래서 그 친구를 만나게 됐어요. 만났어요. 만났어요. 우리가 우리 학교 대표로 경기 도립합창단에 갔었거든요. 제가 노래를 좀 잘해가지고 그 친구랑 노래방을 갔어요. 친구 여럿이서 갔어요. 여럿이서 갔어요. 갔는데요. 내가 3년 동안 너무너무 좋아했던 그 친구가요. 그 축구 잘하고 굉장히 아랍 왕자같이 귀티나게 생긴 그 아이가요. 노래방 갔는데요. 제 눈을 못 쳐다보고요. 노래방 갔는데 쑥스러워가지고요. 노래방 창으로 얼굴을 가리고요. 한 시간 내내요. 얼굴 안 보여주는 거예요. <laughs> 얼굴 안 보여줘 쑥스러워가지고 그 여자를 처음 만나봤나 봐요. <laughs> 근데 그 모습이 제 환상이 모든 환상이 다 깨졌어요. 그 모습에. 아, 정말 말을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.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랬을까요? 그러기엔 너무 쑥스러워하더라고요. 정말 눈 한 번을 못 마주쳤어요. 그래서 저희 짝사랑은 그렇게 끝났답니다. <laughs> 네. 짝사랑은 결국에는 환상인 것 같아요. 근데 그 친구가 뭐하고 있을지 지금도 궁금하긴 해요. 나중에 알았는데 부천의 모 백화점 아들이었더라고요.